네, 기업 소개팅 오늘은 유통업종 커버하시는 조상훈 연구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구원님, 지난번에 그 옷으로 뭔가 그 의미를 발산을 하신 적이 저는 기억에 남는데 오늘도 그러면 의상으로 뭔가 좀 의미를 좀 두고 입고 나오신 건가요?
제가 사실 나올 때마다 과거 이야기 혹은 옷 이야기가 <laughs> 굉장히 조금 화두가 되더라고요.
네. <laughs>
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런 거 없이 저의 좀 순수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입어봤습니다.
갑자기 이제 순수함으로 또 어필을 하시겠다라는 의미신 것 같은데 이 조상훈 연구원이 순수하다는 걸 저희가 어디서 믿을 수가 있죠?
일단 제가 오늘 흰 옷을 입었고 또 흰 옷을 좋아하고요.
<laughs> 네.
그리고 이제 제가 회사 이메일 또 이제 개인 이메일을 쓸 때 상훈 퓨어 초입니다.
네.
그래서 계속 예전부터 써왔던 이메일이기 때문에 모태 순수남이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항상 이제 퓨어함을 스스로 이렇게 어필을 하셨군요. 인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기업을 보더라도 이렇게 조상훈 연구원님처럼 순수함을 간직한 그런 기업들도 있겠죠?
맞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소개해드릴 이 BGF 리테일이 바로 굉장히 순수한 모습으로 많은 매력을 발산을 하고 있는데요. 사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음식료 또는 이제 유통 섹터에서는 사실 많은 기업들이 좀 사업 다각화를 하면서 많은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이 BGF 리테일은 거의 편의점이라고 하는 단일 모델로서 굉장히 좀 많은 매력을 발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네, 오늘 유통 소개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순수 남녀가 끌릴 때가 있다라는 주제로 BGF 리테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말씀해 주셨듯이 BGF 리테일은 이 CU 편의점을 하는 그런 업체잖아요. 편의점 비중이 굉장히 절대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본적인 소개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얼마나 이제 편의점 한 우물만 좀 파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이 CU라고 하는 국내 1위 편의점을 가맹 사업으로 지금 하고 있는 편의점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, 과거에는 이 BGF와 BGF 리테일이 이제 분사를 하면서 BGF 리테일이 편의점 단일 사업을 하는 모델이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크게는 편의점 사업 혹은 이제 물류 사업, 기타 사업 이렇게 좀 나뉠 수가 있겠지만, 사실 이제 물류와 기타 사업은 사실 이제 거의 대부분이 편의점 사업을 좀 지원하기 위한 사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 회사의 매출과 영업이익 비중을 따져보면 거의 대부분이 좀 편의점에서 나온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
거의 100% 가까운 그런 수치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기업이 돈을 버는 그런 방식이나 트렌드도 편의점 사업이 어떻게 됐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졌을 것 같거든요. 그런 역사적인 트렌드도 한번 살펴볼까요?
네, 맞습니다. 대부분 편의점 쪽에서 나오는 매출, 그리고 특히나 이제 영업이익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좀 주가가 많이 좀 올랐다가 내렸다가 좀 많은 변화를 보였는데요.
네.
특히나 이제 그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분기별 영업이익 추이를 좀 보시면 한 가지 좀 특징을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2분기와 3분기의 영업이익이 굉장히 높고 1분기와 4분기에는 적은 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, 아무래도 편의점이라고 하는 채널이 좀 외부 활동이 많은 시즌에 좀 많이들 찾다 보니까 실적의 변동성이 2분기와 3분기 그리고 4분기, 1분기는 좀 비수기로 좀 분류가 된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제가 지난 2년 동안에, 그러니까 2019년 1분기부터 2022년 1분기까지의 실적, 영업이익 추이를 조금 그려놨는데, 사실은 2020년에는 2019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조금 부진했지만 21년에는 다시 이제 좀 20년 대비 회복되는 모습이 보였고, 올해 같은 경우는 이 reopening 그리고 이제 물가 상승, 이제 이런 효과에 따라서 분기별 영업이익이 좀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실제로 뭐 편의점은 오프라인 매장이기 때문에 많이 가서 또 매출이 살아나기도 했겠지만은 뭐 말씀해 주셨듯이 물건 가격이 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같은 뭐 손님들이 오더라도 좀 매출이 올라가고 이익도 올라가는 이런 것도 좀 관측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편의점 사업이라고 얼뜻 이제 들으면은 좀 단순한 그런 유통사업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매출을 좀 일으킬 만한 그러면 실적의 키 드라이버랄까요? 이런 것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저희가 이제 보통 매출을 뭐 P와 Q로 많이 나눠서 보죠.
네.
그랬을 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Q 쪽에서는 바로 기존점 성장률, 즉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점포에서 얼마나 좀 성장이 나오느냐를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편의점이 지속적으로 출점 효과 때문에 성장을 한다고는 하지만 이 출점 효과 이외의 기존점 성장률이 좀 얼마나 잘 나오는지 이 부분이 조금 화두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실적 시에 이런 모습들이 잘 나온다고 하면 굉장히 좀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반영되는 부분이 많았었고요. 두 번째는 이 편의점 안에서 이 어떤 그 제품이라든지 상품의 믹스 변화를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무래도 편의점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은 당연히 조금 담배겠죠. 하지만 이 담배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좀 저마진입니다. 아시겠지만 이 담배 그 자체에는 이 세금이 굉장히 조금 많기 때문이죠.
맞아요.
그래서 소비자 가격은 비싸더라도 편의점 점주 입장에서 담배 한 갑을 팔았을 때의 어떤 그 남는 부분이 굉장히 조금 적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편의점주 입장에서는 담배가 잘 팔리는 부분보다는 조금 더 고마진의 음료라든지 주류 혹은 도시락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잘 팔리는 것이 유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편의점, 특히나 BGF 리테일을 보실 때는 담배 비중이 얼마나 조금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뭐 그런 부분에 맞춰서 기업 자체적으로도 뭐 프로모션도 많이 하고 그런 부분에 좀 이 매출을 일으키기 위해서 뭐 노력도 하겠네요. 그런 부분도 좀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제 오늘 저희의 주제가 순수 남녀가 끌릴 때가 있다 이고, 그리고 BGF 리테일을 이렇게 표현드린 이유가 편의점 사업에만 순수하게 집중을 해서잖아요. 근데 사실 사업 다각화가 좋은 거 아닙니까? 어떻게 본다면은. 그런 측면에서 왜 이렇게 한 이 편의점 사업에만 순수하게 집중하는 것이 좋을까? 이 부분에 대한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.
네, 물론 굉장한 큰 대외 변수, 뭐 코로나라든지 뭐 굉장히 좀 큰 변수에 사실은 사업 다각화를 해놓게 되면 당연히 좀 그런 변수에 따르는 불확실성을 낮추는 계기가 되기는 합니다.
네.
실제로 2020년에 코로나가 터진 직후에는 사실 이제 편의점을 많이 가시지 않다 보니까 좀 실적의 변동성이 조금 컸었는데, 지금처럼 reopening 시기에는 오히려 이렇게 그 순수 편의점 사업, 특히나 이커머스의 노출도가 없어서 경쟁이 덜한 이 편의점 사업의 이 레버리지를 굉장히 좀 투자자들은 선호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
네.
이제 BGF 리테일이 업계 1등, 그리고 이제 경쟁사로서는 GS 리테일을 조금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GS 리테일이 지난해부터는 이 본업인 편의점 이외에 좀 다양한 사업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이제 이 과정에서 사실은 BGF 리테일과 GS 리테일의 이 기존점 성장률의 간극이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, 이 부분이 이 두 기업의 좀 주가를 좌우하는 그런 포인트로 좀 작용을 하지 않았나. 그래서 이제 지금처럼 reopening 시기, 오히려 이런 시기에는 다각화된 사업을 가지고 있는 기업보다는 정말 한 가지 사업에 집중하는 기업에 저희가 좀 매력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또 그동안 기업들이 다른 사업을 하느라고 비용을 또 지불을 했을 텐데 이 기업은 그런 측면에서도 유리한 면이 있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순수한 매력을 갖고 있는 BGF 리테일에 대해서 오늘 순수 상훈, 이 조상훈 연구원과 얘기를 <laughs> 해봤습니다. 오늘 소개팅은 좀 어떠셨어요?
제 모습을 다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<laughs> 네, 진정한 이제 퓨어한 모습을 여러분들도 좀 확인하셨을 것 같은데, 그럼 앞으로 또 어떤 매력을 보여주실지도 궁금하거든요. 앞으로도 기업에 대해서는 소개팅 애프터 해주실 거죠? 당연하죠.
당연하죠.